봄만 되면 강남 갔던 제비인 양 잊지 않고 꼬박꼬박 찾아오는 먼지바람, 바로 황사. 요즘 같은 황사철 독특한 아이디어로 먼지바람을 가볍게 날리는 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 그 특별한 방법이라는 게 설마 유치원생도 다 알 법한 창문 닦기? 집안 구석구석에 정체불명의 물을 마구잡이로 뿌려대고요. 화분에 뿌리는가 싶더니 아니 갈증납니까?
예.
그냥 목구멍에 발사합니다. 아, 익숙한 이 장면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희한하네.
<laughs> 기억납니다.
기억나시죠, 박상도 아나운서?
아니, 기억 안 나세요? 요 쌀뜨물 세제.
그렇다.
기억나죠? 예.
누리끼리 한 이 물의 정체, 바로 4,800만 국민을 경악케 한 쌀뜨물 세제였던 것이었던 것이다. 손 하나 까닥하지 않고 3박 4일 묵은 지독한 기름때는 물론이고요. 징그런 바퀴벌레까지 한 방에 물리쳤던 그 신비의 쌀뜨물 세제, 다들 기억하십니까?
아유.
먼지 날리는 황사철 버리는 쌀뜨물을 모아 모아서 흑석탕과 미생물 원액으로 먼지 완전 정복에 나섰다는 쌀뜨물 세제 매니아. 그 첫 번째 고지는 바로 꼭 닫힌 집안 공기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가습기입니다. 여기에다 넣습니다.
오.
아니, 그걸 왜 그렇게 가습기에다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아, 요즘 황사철이잖아요. 그래서 환기도 잘 못 시키고 그러잖아요. 이거를 여기다 넣어주면요, 공기가 정화되거든요.
거기다 습도 조절까지 된다고 하는데 바로 쌀뜨물 속의 유용 미생물이 몸에 해로운 세균을 이로운 세균으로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오.
자, 황사로 나빠진 실내 공기가 깨끗하게 맑아지는 건 기본이고요. 여기에 하나 더, 가습기 보면 이병희 아나운서 이 누렇게 물때 낀 거 이거 보이죠?
네, 끼잖아요.
물때끼죠, 예.
이거 참 청소하기 귀찮고 힘들 때 많았을 겁니다.
네.
미끈미끈하고, 예.
요 쌀뜨물 세제만 넣으면 가습기 청소 할 필요가 없다니깐요.
하루만 청소를 안 해도 세균이 바글바글한데 청소를 안 한다. 별난 정부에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자, 두 대의 가습기 중에 한쪽에만 쌀뜨물 세제를 계속 넣어주면서 물때가 끼는 정도를 우리 별난 정보팀이 지켜봤는데, 자, 일단 일반 물을 넣은 가습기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예.
벌써 이 열어보면 물때가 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눈으로?
끼네요, 예.
하지만 쌀뜨물 세제를 넣은 가습기는요, 새 것처럼 청소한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오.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죠?
예.
거기다 황사만 왔다 갔다 하면 만신창이가 되는 창문, 요거 정말 닦기 힘듭니다.
맞아요.
박상도 아나운서 늘 닦는 건데, 그렇죠?
저거 털면은 안으로 들어와요.
근데 쌀뜨물 세제를 뿌려주고 나서요, 마른 행주를 한번 살짝 닦아줘 보겠습니다.
예.
반짝반짝하게 유리창이 살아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디 유리창뿐이랴, 가구 위에 뽀얗게 앉은 미세먼지 제거는 물론이고요.
오.
매일매일 쓸고 닦아도 흙먼지로 버석버석대는 방바닥, 쌀뜨물 세제로 한 번만 훔쳐주면요, 깨끗한 거는 기본에 코팅 효과까지 일석이조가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고민에 고민하는 바로 자동차 위에 고스란히 뿌연 옷으로 갈아입은 이 먼지, 요거 참 관리하기 힘듭니다.
예. 아, 제 차. 어렵죠.
어떻게 관리합니까? 오늘 비법을 전해드립니다.
특별한 관리가 있겠어요? 먼지가 뭐 그렇게 많이 쌓이는데 차를 자주 안 가지고 다니고 뭐 그렇죠 뭐.
예, 먼지가 매일매일 쌓이니까요. 매일매일 청소를 하는데 금방 또 먼지가 쌓여서 속상하죠.
이게 봄철에는 그렇죠.
뭐 좋은 방법 없나?
예.
속상하다고요? 자, 황사철 자동차 관리도 손끝 하나로 해치운다는 주인공. 자, 쌀뜨물 세제를 가지고 자동차를 닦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자동차도 되네요.
요 쌀뜨물 세제로 세차를 하면요, 먼지가 잘 달라붙지 않아서 요즘 같은 황사철에 세차하느라 시간 낭비, 돈 낭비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네, 의심 많은 박상도 아나운서를 위해서 우리가 또 실험을 해봅니다.
<laughs> 네.
자, 먼저 자동차를 깨끗하게 세차한 후에요. 본네트의 반쪽에만 우리가 쌀뜨물 세제를 바르고요. 황사가 심한 날 서울 시내를 하루 종일 우리 제작진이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을까?
아이고.
자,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쌀뜨물을 발라줬던 본네트 부분을 먼저 보게 되면요, 이렇게 말끔합니다. 예?
어.
하지만 일반 세차한 곳을 보게 되면요, 먼지가 더덕더덕 붙어있고 지금 이렇게 손에 묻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진짜 저래요?
예, 이거 궁금합니다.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예.
바로 먼지를 잡아당기는 정전기 때문입니다.